다음은 우리 오늘의 에, 아주 메인이죠. 명사초청 특강, 특강으로 아, 해군 첩보부대, 해군 첩보부대만 해도 으리으리 알지요. 유디티가 으리으리 알지요. 유디티 우회가 유디유예요. 유디유, 아, 우리 해군 첩보부대 유디유 임형신 한국중앙회장님을 모시고 명사 특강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인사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주인공인데.
네.
아이고. 잠깐 소개하는데, 아, 유디유 중앙회장, 한국중앙회장이 그 다음에 고려대학교 법대 나왔어요. 서울대학교 나오고, 그다음 미국 유학하고 나왔는데, 경남대학교 교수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만났는데, 알오티씨 합동단에서 음식이 먹으세요. 바빠요. 특별히 모셨는데, 명강사 모시겠습니다.
제가 지금 좀 그, 제가 지금 당황을 했어요. 당황스러워. 그, 이런 그 강의장은 처음이라서. 제가 원래 본연의, 본연의 저기 업무 스타일은 사전에 전부 다 체크를 했는데, 요것만큼은 제가 부단장님이 그냥 그러려니 하고 당연히 왔는데, 솔직히 여기는 강의장이나 강연장은 아니, 아니고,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오늘 너무나 불리한 걸 느꼈어요. 아, 또 저 전임 하셨던 분은 또 그 유명한 또 탤런트 전원주 선생님이었다. 그리고 저하고 너무 비교되잖아요. 막. 또 이 장소도 당연히 지금 제가 그 조금 전문 영역이긴 한데, 이게 좀 그 군에서도 좀 이렇게 그 비밀 작전을 하는 그런 부대와 그런 과거에 있었던 작전사에 대해서 현재 우리 인천 시민으로서 어느 정도 좀 어, 인식을 하고 좀 알려야 되겠다라는 차원에서 이제 저도 부단장님의 제의를 듣고 그런 좀 말씀을 해, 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정말로 제가 지금 엄청 당황스러운데 어떻게 볼륨 조절을 해야 되는 건지 뭐 그래갖고 너무 당황스러운데, 오히려 제가 생각, 원래 하던 그 강의 그 순서대로 할 수가 없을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제가 간단하게만 말씀을 좀 드리고, 그다음에 그냥 이렇게 토크하듯이 혹시라도 이렇게 좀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어, 질문하시면 제가 답변하는 식으로 이렇게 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좀 일반적인 그 강연 가서 하는 걸로 마무리 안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맨 마지막에 방점이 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이 무엇을 의미하고 우리한테 어떻게 다가오고 우리 인천 시민으로서 그리고 이것을 이 기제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 부분인데, 그거는 이제 정치적인 걸 떠나서 현재 인천시 정부를 이끌어가고 있는 어, 유정복 시장님 체제에 들어와서 이 년 전에 들어와서 아마 뉴스에서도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인천 상륙작전 행사를 이제 군 중심에서 좀 더 확대 발전을 해서 우리 시민들이 다 참여하는 어, 국제적인 국가급 행사로 격상을 해서 하겠다라고 하는 걸 천명을 이 년 전에 하셨는데, 지금 이제 일 년이 지난 작년에 일주일 동안 주간 행사로 일주일 동안 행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도 마찬가지로 이제 구월 십오일이 일요일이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그 십이 일 땡겨서 수요일 날 메인 행사는 그냥 하고, 그 한 주 동안은 이제 뭐 음악회라든지 뭐 또 여러 부대 문화 행사 이런 이제 행사들을 하는 걸로 잡혀 있습니다. 그 작년에는 이제 뭐 사이클 대회도 하고 그랬었는데, 어, 어찌됐든 이게 전쟁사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전쟁사기 때문에 전투가 있었고 또 희생자가 있고 나라를 위해서 목숨 바친 군인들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희생자들에 대한 거를 먼저 중요시하는 행사를 메인으로 하고, 그 다음에 어, 그거는 이제 우리 군에서 주로 기념식과 추모식을 하게 되고, 나머지 기타 문화행사 관련된 행사는 인천시에서 기획을 해서 어, 하게 됩니다. 근데 그러면은 지금 말씀드렸던 이 전체적인 플랜은 어, 이 년 전에 구월 십오일 날 행사할 때 어, 구월 십오일 날 제일 먼저 첫 번째 행사는 추모식입니다. 전사자들에 대한 추모식인데, 어, 추모식을 그 행사를 주관하고 있는 부대이고 단체이고 또 단, 제가 단체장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걸 하고 있어요. 그 위치는 월미도에 가시면은 해군첩보부대 충혼탑이라고 그 해놨습니다. 거기서 이제 행사를 하게 되고, 시민들이 좀 그래도 좀 참석하는 기념식은 어, 재현 행사라 그래서 이제 뭐 독도함이나 마라도함 같은 큰 제일 큰 배를 인천 항구로 들여와서 시민들을 좀 태우고 해서 거기서 이렇게 좀 그 보여지는 그런 이제 재현 행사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이제 제가 원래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팩트, 역사적 사실, 인천 상륙작전이 그 타이틀 이름은, 명칭은 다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진짜 인천 상륙작전이 어떻게 발단이 돼서 시작이 돼서 결론이 어떻게 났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는 대부분이 이제 어, 자세히 대부분 모르고 계시고, 어, 인식하고 있는 부분들은 지금 우리 한국군이 아니라 미군, 어, 외국군, 연합군 여기에 이제 주로 이제 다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이제 한 가지 중요시 우리가 넘어가야 되지 말아야 될 것은, 물론 우리가 이제 위기에, 불안의 위기에 처했을 때 그 유엔에서 파병을 해서 이십이 개국이 참전을 하고, 또 인천 상륙작전에는 참전국이 우리나라를 빼고서는 일곱 개국이 어, 참전을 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 근데 어, 처음에 인천 상륙작전 그러면 이제 맥아더, 제일 연상되는 인물은 맥아더, 그 다음에 이제 미 해병대를 중심으로 한 전개된 이제 그 중심인데, 어, 제가 좀 관점을 달리 가지고 연구했던 부분은 아무리 그렇더라도 우리 영토, 대한민국 영토 내에서 이루어진 작전이고 전투인데, 그러면은 우리 한국군은 그럼 그 당시에 어떤 역할을 했는가가 이제 어, 좀 연구에 해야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전체적으로는 기획, 주도, 실행을 한 게 미군인 거는 맞는데, 그러면 미군이 어, 월미도에 구월 십오일 날 첫 미 해병대 오연대 삼 대대가 상륙을 처음 이제 월미도에 했는데, 그때 상륙했을 때 이제 전투가 이제 이루어졌는데, 그때 전사자가 과연 몇, 몇 사람 정도 났다고 생각을 해요? 몇 명 정도 근데 어, 사실은 구월 십오일 날 미 해병대가 월미도에 첫 상륙을 했을 때 치열한 전투는 있었는데 전사자는 한 명도 없습니다. 삼십 엄청 잘 싸운 거죠, 사실은. 그러나 그 이전에, 그 이전에 사전에 이루어진 먼저 작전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의 관점이고, 그럼 우리의 적군이었던 북한, 북한군 입장이 있겠죠. 그럼 북한군은 인천 상륙작전 구월 십삼일이고, 우리, 우리는 지금 구월 십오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인천 상륙작전을 계획을 세웠을 때 에이비씨디 네 가지의 작전 계획이 있었는데, 그중에 두 번째인, 두 번째인 백사십 비 플랜을 이제 선택을 해서 하게 됐는데, 그 작전을 하기 위해서는 미군을 최소한으로 하지 않겠습니까? 두 가지 관점에서 맥아더는 먼저 미군을 투입하지 않고 명분 만들어져요. 그래서 삼 주 동안 행사를 하고 또 뭐 엄청난 많은 행사를 하게 되는데, 제가 좋아 그 관심 있게 본 거는 프랑스에서 이걸 외교의 기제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네가 주최하는 주관하는 행사로서 미국을 비롯한 참정국 대통령들 정상들을 다 초청을 합니다. 근데 어, 얼마 전 몇 년 전에는 적국이었었던 독일, 독일 정상들도 초청을 해서 행사를 했어요. 평화, 이제는 평화로 우리가 행사를 하자라는 의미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외교라는 게 주인이 호스트 입장에서 주도를 하니까 다 모여서 오 년 단위로 이렇게 국제적인 큰 행사를 프랑스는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거를 보고, 아, 우리 인천 상륙작전 행사도 국제적인 행사로 키울 수 있겠다. 가치면에서는 또 하니까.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이 년 전에 뭐 물론 다 오면 좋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어, 단 한 분의 정상이 오더라도 그 제가 볼 때는 어찌다, 어찌됐든 국가급 행사가 되기 때문에 우리 인천시 입장에서는 끝났다고 생각을 했어요. 서울 점령을 했기 때문에. 근데 구월, 아, 유월 이십구일 날 동경에서 미군 전투기들이 날라오고 하면서 또 폭격이 이루어지면서 이제 북한 입장에서는 전쟁이 재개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미군의 침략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북한에서.
그리고 이제 맥아더가 한강에 와서 시찰을 하고 돌아가고 상륙작전을 명령을 해서 바로 준비를 했는데 칠월 사일 날 첫 번째 상륙작전 계획이 나오는데 그게 칠월 이십이일 날 인천 상륙작전을 하기로 한 작전명 블루하트가 돼요. 결국은 실패를 한 거죠. 실패를 해서 지금 우리가 세상에는 많이 안 알려지고 얘기를 안 합니다. 실패했으니까. 근데 어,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하나 올 수가 있죠. 칠월 이십이일이면 한 달도 안 됐는데 어떻게 그런 계획을 금방 오 일 만에 만들 수가 있느냐. 지금처럼 인터넷 컴퓨터가 없는 시기에 당연히 그 의문점이 있는데 어, 미 국방성에, 국방성에는 유월 육이오 전쟁 나기 일주일 전에 이미 작전 계획이 에스엘 십칠이라고 하는 작전 계획이 승인이 돼 있었어요. 한반도 전쟁에 대비해서. 그게 우리나라도 현재 이제 오공이칠이다 오공이구다 하는 우리 이제 작전 계획이 있지 않습니까? 미 국방성도 그 당시에 작전 계획 에스엘 십칠이 이제 만들어져 있었는데 그거를 가져다가 보고 바로 오 일 만에 해갖고 한 게 칠월 이십이일 블루하트 작전이었어요. 작전이. 그리고 똑같이 인천을 통해서 서울을 <clears throat> 점령을 탈환을 하고 이제 북한군을 압박을 해나가는 그 작전이었는데 결국은 이제 일본에서 넘어온 한국 아니 미, 미 해병대에서 우리가 그 당시에 낙동강 전선이 밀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공식 문헌상으로는 뭐 이제 보통은 이제 이 차 상륙작전이라 그래서 오십일 년도 이월 십일 날 십일일 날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예, 우리 한국 해병대하고 해군하고 소규모였기 때문에 이제 뭐 그렇게 크게 알려지진 않았고, 우리가 지금 세 번의 인천 상륙작전 중에 구월 십오일 날 있었던 거로가 지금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인천 상륙작전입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 여기서 이제 첩보사에 관련된 거니까 하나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와는 그 인천 상륙작전 계획이 구월 십오일 한다고 하는 그 백 다시 이 플랜 계획이 어, 노출이 됐습니다.
네. 그거를 북한의 정무원 방위국의 첩보원, 여자 첩보원인데, 이제 그 중에 한 명인데, 노남교라고 하는 여성인데, 마흔세 살, 천구백칠 년생이니까 그 당시 마흔세 살이죠. 어, 이 여자 첩보원이 어, 일본 동경으로 날아가서 거기에서 일반, 일본 동경의 소위 말하면 첩보 공작을 실시를 합니다. 그 목표는 미 극동군 사령부, 맥아더 사령부에 침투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첩보를 빼내는 일인데, 네, 유감스럽지만 그 백 다시 이 플랜이 확정된 다음 날 바로 어, 그거에 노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노남교 그 여성 첩보원이 팔월 삼십일 날 정확하게 평양의 최고사령부에 보고를 하게 됩니다. 하게 되는 게 아시다시피 그 당시에 우리 낙동강 이남 우리 임시정부 있는 부산을 빼고 대구하고 그쪽만 남아있는 상태에서 북한군 입장에서는 이제 총력전을 해서 북한, 아니요, 부산만 확보하면 되는 막바지인데, 비록 그 정보는 입수했지만 주력군을 갖다가 빼서 인천까지 오게 할 수도 없지만 그렇게 그 받으면서도 끝까지 포로로 잡혔는데 끝까지 이제 그 사형 당할 때까지 비밀을 폭로하지 않고, 다만 편지 하나는 자기 부모님은 없고 누님한테 남긴 편지는 하나 쓰고 죽었어요. 거기에도 그 네이선 헤일이라고 하는 사람은 지금 미국 뉴욕이나 예일대학교 아시죠? 네. 예일대학교 출신입니다. 뿐이다. 그걸 남겼어요. 그래서 그것이 아주 지금 유명하게 많이 남아있고 그 표상으로 남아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임병래하고 홍시욱 두 사람이 이제 그 비교되는 인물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 해군본부에도 가면은 교육사령부에 가면은 홍시욱 동상이 있고, 어, 배 고속정 함, 임병래 함이 있고 홍시욱 함이 있어요. 지금 그, 그 해군 내에서는 이제 그렇게 어, 뭐야 영웅화, 상징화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뭐야 제가 원래는 동영상으로 참 이렇게 좋은 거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쉬운데, 아무튼 제가 말로 다 하다 보니까 주소가 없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어, 뭐 궁금하신 게 있거나 그러시면은 어, 잠깐이나마 제가 말씀드릴 수 있으면 드릴 수 있어요.
이게 원래 여기 강의장이 아닌데.
자, 여기 보세요. 네. 네. 박수 감사합니다.
목그랑 써야지라고 목걸이. 한 개랑까지 주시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기는 또 박수 한번 시작! 이분은 재고나 육사 이십오 기예요. 월남 참전, 참전하신 분이에요. 우리 세계봉사 귀하신 분입니다. 그 장로님 제가 언제 우리 재고 이루신 것 방송을 하신 박수 한번 칩시다. 마당발 그런 이하 이하 시분한 좋아요?
마당발.
시작! 마당발! 이하여! 이하여!
미리 얘기를 지화자
원래, 원래, 원래 명사는 갑자기 하는 거예요. 준비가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요. 지화자가 딱 생각이 나는데 지화자가 뭘까요?
좋다. 지금부터 화목한 자리를 위하여
네, 저겁니다.
네.
여러분, 지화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지화자! 지화자!
사실 잘 모르는 얘기인데 우리가 뭐냐면 건강하고 배려하고 사랑하자. 이것이 건배사입니다. 네. 건강하고 배려하며 사랑하자. 건배사!
하면서 건강하고 배려하고 사랑하자. 자, 아, 자, 먹고 싶은 만큼, 아니, 아니, 먹고 싶은 만큼 가져가세요. 자, 수박. 네. 자, 하나씩 가져가시면 돼요. 하나씩. 자, 네. 네. 자, 네.
좀 거리가 있어요.
자, 하나씩 가져가세요. 네. 네.
아니 아니 완전 쿠팡처럼.
닭다리, 닭다리, 건배!
자, 자, 자. 치킨 건배! 화이팅!
닭다리 하나 먹겠습니다.
예. 자, 치킨 건배!
건배!
야! 화이팅! 야, 와우, 예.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맛있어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아, 이거 주세요.
자, 건배 다시.
네.
건배사! 건배사! 건강하고 배려하고 사랑하자. 건배사!
아까 배웠어요. 건강하고 배려하고 사랑하자.
건강하고 배려하고 사랑하자. 건배사!